그리고 이쪽 문을 통해서 나가시면은 나가면 안 되겠네요. 자, 안녕하세요. 원TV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 퇴촌에 나와 있습니다. 단독주택을 제가 하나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해당 세대는 대지가 90평에 지금 나와 있고, 그리고 건축 면적은 50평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5억 5천에 지금 나와 있고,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좀 호재 가능성이 있다고 하십니다. 퇴촌 IC가 생길 시 이제 서울 송파까지 10분대에, 뭐 10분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한 15분에서 20분 사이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가 지금 들어와 있고, 그리고 상하수도 직관, 오폐수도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 보실 때 이런 것들이 조금 애로사항이 많으셨을 텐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편리하게 쓰시면 되기 때문에 따로 관리가 필요 없는 현장입니다. 이런 단독주택을 이제 보시는 분들 보시면 대부분 학군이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여기 현장에서 이제 광수중학교, 도수초등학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의 거리가 약 3km 정도, 제가 이제 찍어봤는데 3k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퇴촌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메인 도로에서 뭐 크게 떨어져 있진 않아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도보로 3분 정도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단지 내는 전부 다 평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눈 올 때도 뭐 크게 무리 없이 진출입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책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은 현장인데요. 이유는 이제 주변에 산책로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산 좋아하시거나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외부 간단하게 보시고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 보실 세대는 A동입니다. 향이 남서향으로 지금 배치되어 있고, 자, 정면에 보이시는 이쪽이 이제 주차장인데 안쪽으로 좀 깊숙이 넣으셔도 되고, 네, 문 열기가 좀 불편하시면은 이쪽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쪽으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주차는 사실상 한 대가 가능한 지금 모습인데요. 안쪽으로 좀 더 넣으신다면은 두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지가 90평이고 그리고 건평이 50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나무 데크가 일부분 마감되어 있고 잔디마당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세대도 여기 뒤쪽으로 오시면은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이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쪽은 전실 모습입니다. 왼쪽에 이 전신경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4칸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 상당히 넓게 잘 나와서 진출입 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중문을 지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에 주방과 거실이 자리해 있고요. 오른쪽에 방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쪽 방 공간과 주방 거실 공간을 확실히 나눠 놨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바닥은 헤링본 패턴으로 된 강마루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아트 월 자리가 이쪽인데요. 여기 지금 소파 있는 데에서 거리까지는 상당히 넓기 때문에 거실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 창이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가 주방이거든요. 근데 이제 식탁 자리를 요 소파랑 지금 아일랜드 바 있는데 중간에다가 이제 배치를 하셔야 되는 지금 구조입니다. 요거 잘 참고해 주시고, 주방 쪽에도 통창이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하게끔 냉장고 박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방 창이 상당히 와이드하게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하이라이트와 미니 싱크, 3구 가스레인지와 위에 이제 후드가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시면 거실까지는 이제 마루로 마감되어 있고, 이쪽 주방 물을 이제 자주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쪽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쪽 첫 번째 문부터 열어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아니고요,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쪽에다가 이제 주방에서 쓰시는 물건들을 배치하셔도 되고, 뭐 여기는 이제 고객님들 편하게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자리에 있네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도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 공간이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 안쪽으로도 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이었고, 다용도실 옆으로 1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크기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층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1층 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공간에다가는 침대만 딱 두시면 되는 게, 반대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아치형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는데 문을 설치하시는 것보다 이쁜 커튼을 달아서 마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 방이 메인 방입니다. 안방이라고 할 수 있는 방인데요. 드레스룸에는 환기창과 길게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되어 있고요. 이쪽은 부부 욕실입니다. 환기창 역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짠! 안쪽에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시면 층고가 상당히 높게 되어 있고 야외 발코니 공간도 자리에 있습니다. 우선 가까운 오른쪽에 방이 지금 두 개 있는데요. 이쪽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은 어린 자녀분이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자리에 있고 어린 자녀분이 쓰시면 중학교 올라가시기 전까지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조금 더 큰 방입니다. 이쪽은 이제 성인분이 쓰셔도 충분히 엄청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층고가 상당히 높다 보니까 개방감은 상당히 우수하네요. 그리고 이쪽 방 역시 동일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저게 싫으시다면 떼시고 시스템장을 더 크게 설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창이 나 있고 이쪽에도 채광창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방 두 개를 보셨고요. 야외 발코니 공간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네, 아담하게 쓰실 수 있겠네요. 자, 이쪽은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좋고, 만약에 1층과 2층을 약간 분리해서 쓰시고 싶으면 조그만 미니 거실이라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나갈 수 있는 야외 발코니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좀 더 넓고 콘센트도 지금 나와 있네요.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는데 샤워 부스, 레인 수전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넓지 않나요? 정말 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퇴촌 단독주택을 보셨습니다.